사회적기업 드림에이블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현재 장애인 스포츠 체험형 학교 장애인식개선 교육 프로그램을 총 열 개 개발하였습니다. 오늘은 그 열 개 프로그램에 사용하는 수업 교구 중에 시각 배구 공용품을 소개하겠습니다.
시각 배구입니다.
본 시각 배구공은 공에 방울이 들어있어 구를 때 큰 소리가 납니다. 미래주역인 우리 청소년의 장애인식 제고를 사회 미션으로 삼고 있는 사회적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장애인 스포츠 체험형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개발하여 이천이십이 년도에 전국을 돌며 총 백십 회 수업을 실시하였으며 금년도 상반기에는 총 백이십삼 회 수업을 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그램 연구와 개발에 매진할 것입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